안녕하세요. 글로벌 빅뱅팀 수석 매니저 린지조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뭐냐면, 자, 전 세계에서 유일한 살아있는 바이오 미네랄, 유기 미네랄입니다. 원액이고요. 지금 이걸로 저희가 아침 대용을 만들려고 하는데, 말이 아침 대용이지 이거 한 잔만으로 저희의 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어떤 건강식품 음용 아니면 복용, 섭취하고 계신가요? 이 휴디아 미네랄 한 잔으로 아침은 물론이고 저희의 뼈 건강, 그리고 혈액 건강, 그리고 미네랄 100% 이온화 되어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한 잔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저희의 건강 길잡이입니다. 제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우선 이 휴디아 미네랄을 흔들어 주세요. 미네랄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가라앉아 있거든요. 이렇게 흔들어 주신 후에 이 미네랄을 구입하시게 되면 이 미네랄과 이렇게 작은 용기, 그리고 이렇게 스프레이, 그리고 이렇게 계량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계량컵에 보이면 여기 눈금이 다 표시되어 있거든요. 오늘 제가 아침에 넣을 양은 30ml입니다. 자, 제가 30ml를 여기 넣을게요. 이렇게 넣고, 집에 계란은 다 있으시죠? 날계란을 2개 넣으셔도 되고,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메추리알을 5알에서 8알 정도를 넣으셔도 되고, 그리고 오리알이 있으시면 오리알도 한 2개 정도 넣으시면 되거든요. 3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넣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제가 메추리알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메추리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금해서 조심히 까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후에 그냥 시중에 파는 이런 일반 시중 요구르트 있죠? 이거를 한 병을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닫은 다음에 믹서기에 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갈 것도 없죠? 뭐 계란 금방 갈려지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뚜껑이 압력 때문에 잘 안 열리네요. 자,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컵에 넣고 드시면 되는데, 자, 색깔 한번 보세요. 제가 이게 요구르트는 요구르트 냄새인데 이 메추리알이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망고 주스 그런 느낌 나거든요. 요렇게 한 잔을 아침에 드시면 상당히 좋고요. 그 전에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공복에 500ml의 물에 요렇게 30ml의 저희 휴디아 미네랄 원액을 드시면 독소 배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1리터가 되는 이게 용량이기 때문에 들고 다니시기 참 불편하신데요. 그래서 저희가 알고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두 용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밖에 나가실 때 이렇게 조그만 용기에 원액을 담아 나가셔가지고 커피든 홍차든 아니면 모든 음식에 이렇게 다 따라서 드실 수 있고요. 그러면 모든 음식이 다 알칼리화 됩니다. 그리고 요 스프레이통 같은 경우에는 요 원액 1과 물 1을 1대1을 섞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피부든지 각종 부위에 뿌리고 싶은 부위에 머리, 뭐 눈, 뭐 코 할 거 없이 뿌리고 싶은 부위에 뿌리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스프레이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더 휴앤컴퍼니의 휴디아 미네랄. 여러분, 건강을 지키고 싶으시고 또 웰빙을 원하시는 모든 분들 저희 휴디아 미네랄 음용하시고 건강 지키세요. 감사합니다.